네. 어, 네. 자, 이제 맞아, 맞아. 자, 어, 물론 다음날도 콘서트긴 하지만 또 지방에서 저 보러 올라오신 분들도 계시니까, 또는 해외에서 보러 오신 분들 계시니까, 네, 너무 감사했고요. 잘 즐겼고요. 여러분 덕분에. 네. 뭐랄까 마무리해야 될까, 이거. 또 봐요? 또 보면 되잖아요. Yeah, see you again. I mean, yeah. This is not our last meeting. Yeah, see you again. See you soon. <laughs> 자, 그러면 어, 자, 아, 뭔 얘기를 해야 되냐? <laughs> 아유, 빨리 보내드리고 싶진 않아가지고 또 뭐 할까요? 또 어, 음, 네, 어, 사실 좀 뭐랄까 노래하라고요? 노래하라고요? 어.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사운드 체크할 때 추천받았던 건데 여기 장충에 화덕피자가 유명하대요. 그 왕족발 보쌈 말고도. 그래가지고 내일은 리허설 끝나고 시간이 있으면 화덕피자 한번 먹어볼 생각입니다. 네. 아, 맨날 먹는 거 얘기밖에 안 하잖아, 이렇게 되면. 아니, 딴, 딴 얘기 없나 좀? 좀, 어, 네. 먹는 게 최고긴 해요, 사실. 맞아요. 맞아, 먹는 게 최고긴 해요. <laughs> 자, 일단 뭐, 어, 그냥 와주셔서 감사해요. 다시 한번, 다시 한 번 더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걸 이상으로 뭐라고 감사할 표현 못하겠네요. 아무튼 이 무대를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이 모든 요소들을 가능하게 해주신 우리 멋진 감독님들, 그리고 감독님분들 포함한 스태프분들, 저희, 네, 저희 뮤직 잡고 계신 감독님도 그렇고, 저희 현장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 에이라 식구들, 아, 예, 그리고 함께 해주신 위리안보이즈, 그리고 이 밴드, 그리고 저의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그냥 가족들이죠. 이제 가족들, 그냥 정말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오늘 공연을 위해서, 오늘 공연의 완성이죠. 여러분, 자, 먼 걸음 와주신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함께해 주신 소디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까지 놀아볼까요? Let's go!